안녕하세요. 노경보차의 건강한 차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건강한 차 이야기는 다이어트 약의 부작용입니다. 다이어트 약은 누구나 쉽게 병원에서 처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날씬한 몸매를 위한 미용 목적으로 다이어트 약을 처방받는데 약의 복용 기간도 약의 부작용도 무시한 채 요요 현상의 두려움과 함께 약에 의존하는 사람이 많아지는 요즘입니다. 한번 처방받을 때 정해진 양의 처방약을 더 받기 위해 다른 병원들을 옮겨가며 다이어트 약을 여러 병원에서 처방받기도 합니다. 이렇게 허술하게 처방받을 수 있는 다이어트 약. 모두 알고는 있지만 무시하고 싶었던 그 다이어트 약의 부작용, 그리고 약의 남용에 대해 이제는 정확히 인지하고 받아들여야 하지 않을까요? 우선 다이어트 약을 짚어보면 많이 처방받게 되는 약은 펜터민, 펜디메트라진이 있습니다. 이 약들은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향정신성 약물, 즉 마약류로 구분이 됩니다. 뇌의 신경전달 물질을 자극하여 식욕 억제를 강하게 작용케 하는 약들입니다. 이러한 향정신성 약물의 다이어트 약들은 효과가 뚜렷합니다. 효과가 크다는 말은 결국 부작용이 크다는 뜻입니다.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향정신성 약물은 뇌기능 저하, 신경과민, 불면증, 감각 이상, 각성 등 정신적인 문제부터 심폐기능 저하, 혈압 상승, 녹내장 등 여러 신체적 부작용이 동반됩니다. 이러한 명백한 부작용에도 불구하고 체중 감량만의 목적을 위해 다이어트 약을 계속 복용하다 보면 약의 의존도와 약의 내성이 높아지게 되고 약의 부작용 또한 더욱 강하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다이어트 약의 부작용을 막기 위해 함께 먹어야 하는 약들은 신경안정제, 수면제, 변비약, 소화제인데 이 중에 신경안정제, 수면제 역시 향정신성 약으로, 즉 마약류로 구분되어지는 약들입니다. 다이어트 약의 부작용을 막기 위해 먹는 다른 약들의 부작용이 더해져 악순환이 반복되고 이 약들 또한 내성이 생겨 나중에는 약에서 벗어나기 힘들어지게 됩니다. 마약류의 향정신성 약을 처방받아 다이어트를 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아주 위험하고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약의 부작용으로 일시적인 체중 감량은 되지만 그 부작용들로 인해 정신적, 신체적 문제들이 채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무서울 만큼 부작용이 강한 다이어트 약보다는 왜 살이 찌는 체질이며 왜 살을 빼기 힘든 몸인지 그 원인을 먼저 알아나가는 게 우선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노경보차에서는 살이 찌는 이유를 내 몸에서부터 먼저 찾아내고 치유하고 건강회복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자신의 건강을 소중히 해나가는 마음에서 출발하고자 합니다. 끝으로 노경보차의 노경보 대표는 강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경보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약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비만의 원인은 몸이 이제 음식을 먹으면은 10개를 먹었다 이러면은 10개를 먹었을 때 10개를 배설을 다 한다 그러면 살은 절대로 안 찌겠죠, 그죠? 그러나 대사기관이 건강하지가 못해갖고 소변으로 배출이 잘 안 된다든지 대변으로 배출이 잘 안 된다든지 그럴 때 살이 찌는 것이 비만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입니다. 의사들이나 한의사들이 처방을 하고 있는 다이어트 약은 근본이 다이어트 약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예 근거도 없는 약이죠. 그냥 그 약의 부작용으로 살을 빠지게 하는 것이니까. 그러면은 보건복지부에서는 이게 대해 단속을 한번 해야 되는데 단속을 안 하는 기라. 단속을 안 한다 그러면 저들에게 마음대로 맡겨놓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냥. 그렇기 때문에 참 보건복지부에서 참 이거는 너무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으로 보이죠. 정부는 말할 필요도 없죠. 뻔하게 알고 마약의 원료인 줄 알면서 처방을 하고 있는 게 저기 더 큰 문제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강제 규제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정부는 얼마나 잘못되고 있어요. 향정신성의약품은 약국에서 한 알만 없어지더라도 행정처벌을 하고 형사고발까지 합니다. 그런데 저들은 그렇게 위험한 약을 갖다가 아무한테나 마음대로 쓸 수 있게끔 두고 있는 것은 너무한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정부나 보건복지부는 하루 속히 항정신성 의약품인 약을 다이어트 약으로 처방 못하게 하는 규제를 빨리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노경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